오.
허리 죽는다.
대박. 오.
허리 죽는다.
대박. 우와.
왜?
셋, 짜잔!
열려라.
오.
허리 죽는다.
대박.
아,
우와.
벌써부터 오매 기죽어네.
허리 펴면 죽는다. <laughs> 허리 펴면 죽는다.
야,
<laughs>
허리 펴면 죽는다네.
허리 펴면 야, 일단 여기 들어갈 때부터 이렇게 하고 들어가세요.
허리 펴면 죽어. <laughs>
어떻게 허리를 안 필
허리 펴면 죽어요.
아,
수가 있나?
차라리
야,
야,
허리를 펴고 죽자. 작년보다 많이 발전됐네. 그러니까 작년 추웠는데.
굉장히 발전됐어.
야, 대박이다.
아우, 잘해놨지.
잘해놨네, 안에.
아우, 좋은데.
아, 춥진 않겠다.
완전 뭐. 아유, 뒤에 배경도 좋으네.
시장 분위기.
완전 시장이네.
완전히 시골 아니야?
재래시장. 시골 분위기 좋아요.
재래시장. 김장할 맛이 나지, 더 이런 거 보니까.
그러니까 옛날 분위기 나네.
아니, 근데 작년에 신안에서는 2,000포기를 해가지고 뭐 독거노인 분들도 다 저희가 드리고 그랬잖아요.
네. 응.
근데 올해는 정확하게 얼마나 하는지 저희가 지금 잘 모르고 있는데.
배추 얼마나 하는지 안 궁금하세요?
궁금하죠? 몇 폭이나 해요?
많이 안 해요.
그래요?
아마
<laughs> 또 기대하고 계셨을 텐데.
야, 아니 그러면은 오늘 저희가 도대체 얼마만큼의 김장을 해야 되는지 그 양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공개해 주세요.
네, 내려주세요.
공개해 주세요.
네, 내려주세요.
내려오는, 오, 뭐야.
내려와요. 네.
야, 배추김치가 100포기,
배폭이 80kg,
네.
섞박지 깍두기 80kg,
50단,
네.
갓 50단 총각무 100kg.
총각무 100kg.
네.
정말 100kg?
100kg.
가늠이 안 되는데요?
야,
네 가지에 그럼? 오늘 할게?
네. 네, 네. 네 가지고.
아니 근데 저렇게 보니까 저희가 뭐 키로수 무슨 뭐 이렇게 뭐 100포기 이렇게 보니까 잘 가늠이 안 돼서 여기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우리가 오늘 해야 될 양입니다.
네, 하나, 둘, 양입니다. 자, 얼마 안 되죠?
이야.
와,
얼마 안 되죠? 자, 얼마 안 되죠?
이야.
와, 이거를,
아유, 너무 많은데.
야, 많다.
아유, 너무 많은데.
얼마 안 되죠?
이야. 그렇지. 뭐 인원이 많으니까 역할 분담해서 나눠서 하면은 뭐 조를 짜요?
얼마 안 되죠? 예. 그러면 우리가 커플을 조를 짜요.
조요.
자, 그럼 오늘 또 커플이 맺어지나요?
자, 그러면 김장날 뭐니 뭐니 해도 오빠 제일 좋아하는 거 수육.
아.
오,
돼지고기 산다 가지고.
수육부터 안 치고 그리고 이제 김장 시작합시다.
진짜 오늘 좀 축제처럼 한번 즐겨보시죠.
그럽시다.
네, 네, 네.
좋아, 좋아요.
그럼 우리 선생님 다 같이 오늘 허리 펴면 죽는다 하고 출발하시죠.
오케이.
그래, 아, 그것도 괜찮아. 시작.
시작.
허리 펴면
허리 펴면 죽는다.
펴면
죽는다!
와.